아니 근데 only 히드라요? 말세님 이거 only 히드라입니까? 그걸 안 물어봤네. Only 히드라 미션인가? 혹시 only 히드라로 십 분 안에 이겨야 되는 겁니까? 저글링을 소수 섞어도 된다 안 된다? 아, 처음에 뽑는 거 한번 제외하고.
비용신님 응원 한 개 감사합니다. 이티형 쭈르르르발은 얼마인가요?
쭈루루발 만원이요. 자, 갑니다. 말세님 미션. 자, 이번 경기는 말세님 미션 히드라로 십 분 안에 끝내면 아프리카 삼 개월 구독 갑니다. 삼 개월 구독. 천천히 가, 천천히. 급하게 갈 필요 없어. 이거는 천천히 가. 아니 구발업을 할 걸 그랬나? 구발업을 한 다음에 아 정찰을 다 끊어내고 히드라를 가는 게 낫나?
비용신님 응원 한 개 감사합니다. 허허.
뭐 돈 없으면 돼지시던가. <laughs> 돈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세상이죠. 세상엔 돈이 최고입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다 되는 거죠. 가자. 정찰 십이 합을 할게 그냥. 그 다음에 저걸 여섯 개 찍고. 얼마 센터 게이트겠어. 침착하자. 침착하자. 어어어어. 침착했다. 침착했다. 침착했어. 여기다 멀티 하겠습니다. 가까운 위치에, 최대한 상대방과 가까운 위치에 멀티를 하면서 히드라 충원을 최대한 빨리 들어가겠다는 작전. 그리고 상대 정찰을 못했기 때문에 캐논 먼저 지는 거 너무 좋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죽어라! 제발! 어 뭐야? 나의 핫, 핫존 어딨어? 여기 있다. 일로와이씨. 찍! 어. 첫 저글링 찍었습니다. 어? 오빠! 이제부터 드론.
침착하자 이티야. 침착하자 이티야. 가까운 위치고 너 충분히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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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부가 기가 막혀. 여기 기다려. 어차피 정찰 오거든. 절대 정찰 와. 절대 정찰 와. 정찰 온다 했다. 절대 정찰 와. 이거를 한 번에 하나 둘 셋. 와, 절대 방어야. 아주 상대방 컨트롤 좋았고 반응 좋았고 컨트롤 잡히는데 그걸 살아가네. 재수없게. 멀티 여기다 가져간 거 봤고요. 의도를 알겠죠. 그죠? 이상한 짓거리 하죠. 또 걸렸죠. 십이 앞 한 거 보고 지금 상대방 움찔움찔 하죠. 됐습니다. 됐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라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번 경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디 갔어? 나빠. 됐어요. 이 정도 딱 드론 적당히 찍어놓고, 그죠? 앞마당에 드론도 많이 붙었겠다. 이제 overlord, overlord 찍고 나머지 only 히드라로 삭삭삭 사라락 딱딱딱 따락 찍. 공업? 온다. 일로 온다. 감각보소! 이게 감각이다. 와, 미쳤다. 이티야 방금 쩔었다. 감각보소, 진짜 감각보소. 이제 됐어요. 이제 올라가요. 따라가지 마요. 저거 필요 없어요. 삼, 사, 오. 히드라리스크 찍어내면서 압박 들어갑니다. 이거 할만하거든요. 이 압박. pylon 점사. 끝났어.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이거 아닌데요? 왜 이렇게 세? 저, 뭐야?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센 것보다 내가 너무 약해.
입구 열어, 입구 열어. 괜찮아. 입구 열어. 벌려, 벌려, 벌려. 벌리고 해. 벌리고 넣어, 벌리고 넣어. 벌리고 넣으면 돼. 침착해, 이티야, 침착해. 십 분 아직 안 됐어. 침착하게 하면 돼. 지금 침착하게. 조금만 제거하고 컨트롤 하면서 probe zealot 녹이고 히드라 충원하고 재편성해서 다시 체력 안 붙이는 거 뒤로 빼고 끝났죠. 아, 쉽죠? 아니 부종, 부종이 더 높잖아. 하... 승리를 가져갑니다. 감각 좋았죠. 상대방 probe 오는 거, 아, 멀티 쪽으로 온, 오는가 아니면은 저쪽으로 오는가 고민을 좀 하고 있던 시간이었는데 그때 갑자기 정면 쪽을 바라보던 이티 상대방이 내려오는 probe 정확히 받고 길을 못 가게 하면서 정확 정찰을 막아버리니까 상대방 히드라 뽑는지도 모르죠. 그때 히드라 뽑고 있을 거야. 기가 막혔다. 아, 그리워라님 안녕하시고요. 오늘 색깔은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아니 부종이 왜 시, 승률이 더 좋은 거야? 난 주종보다 부종을 더 잘하나봐. 뭐야 구십이 퍼센트. 무슨, 무슨 승률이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된 거예요? 주종보다 부종을 더 잘해.
십 분 안에였는데 칠 분 만에 끝내버리는 이티 플러스 물결표 나이스.
아, 띵땡이네 고맙습니다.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십 분 안에 였는데 칠 분 안에 끝냈다고. 아, 미션은 역시 성공해야 되는 거죠. 하, 오늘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짱구구님 안녕하시고요. 마이센님 후원해주시면 바로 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주종으로. 오늘 각이 나왔다. 기분 풀렸어. 이 테란들을 상대로 하는 기분이 좀 더러웠지만 다른 종족을 하면서 내가 다른 종족을 팰 수 있다라는 걸 느끼면서, 그죠?
역시 갓갓 종족은 저그나 테란이다. 도대체 왜 프로토스가 사람이 제일 많은 거야? 프로토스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그 테란 하세요. 저그 테란 개셉니다. 내가 주종이 토스인데도 토스보다 승률 높은, 높은 거 보이시죠? 등급전 저그 테란만으로만 돌린 거야. 미쳤어. 네네네 말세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티님은 항상 보라색이죠? 보라색 요즘 잘 안 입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도 놀려가지고 보라, 보라에 대한 정 떨어졌어. 왜 적어도 보라색인 거야? 난 프로토스가 좋아. 차라리 노란색 하겠습니다. 노란색. 승리의 상징 노란색. 더러움의 상징 파란색. 여러분들의 색깔 보라색. 그리고 귀여운 색깔 주황색. 견제토스 보여주냐고요? 아, 걸리면 해드리겠습니다. 걸리면 해드릴게요. 토토전 걸리면 해드릴게요.
말세 밍크님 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아, 말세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라미오 안녕. 아, 레알캔디님 미션 하나 줘도 되냐고 하시네요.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